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르면서 많은 젊은 세대들 뿐만 아니라 많은 무주택자 분들께서 부동산이 아닌 주식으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의 투자는 끝이구나, 또는 부동산으로 내 집 마련하는 것은 이제 끝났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주식에 많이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제 생각을 좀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laughs>
최근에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 그리고 이공삼공 세대들, 젊은 세대들이 너무나 많이 오른 집값 때문에 좌절을 많이 느낀다고 하는 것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 가격뿐만 아니라 다세대인 빌라라든가 또는 오피스텔의 가격들도 전세 가격들이 많이 올랐다고 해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 삼 기 신도시 및 공공택지에 대한 분양 물량들이 이제 백이십칠만 호라고 해서 많은 물량이 대기 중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 세대의 요건을 갖추게 됐을 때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무주택을 이제 유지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해당 지역으로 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다세대나 또는 오피스텔까지도 이렇게 많이 전세 가격이 올랐다고 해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저 역시도 이제 삼십 대 초반에 어, 동생이, 제 친동생이 서른한 살인데 지금 현재 제 친동생 같은 그런 삼십 대의 사람들, 그리고 어, 적정 규모의 월급을 받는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너무나 많이 집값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 이 전세값에도 많은 그런 부담이 느껴지는 시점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제가 보니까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층이 이제 천육백만 원, 평균적으로 천육백만 원의 돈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이 자료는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어, 자료에 따르면 그런데 이 천육백만 원의 자금을 가지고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본인들이 돈이, 돈이 없기 때문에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씩 적금을 넣어서 이 돈을 가지고 서울에 있는 아파트, 십억이 넘어가는 아파트를 사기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유튜브 채널 같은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양질의 정보들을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주식 관련된 채널들을 몇 개 보고 있는데, 어 이제 또 훌륭하신 분들이 이런 주식 채널들을 통해서 무료로 정보를 주다 보니까 이제 젊은 층들이나 이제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 주식을 통해서 이제 추-, 투자 수익을 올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층들 같은 경우에 천육백만 원의 평균, 어, 투자 금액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이 삼십 대의 주식 회전율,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 하는 그 회전율의 퍼센티지가 이만 오천백삼십오 퍼센트라고 해요. 이거를 이제 수치로 따지면 그런데 샀다 팔았다를 그럼 몇 번을 하느냐 보면은 이백오십일 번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젊은 층들이 천육백만 원을 투자해서 주식을 투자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났다고 쳐요. 천육백만 원을 투자해서 평균적으로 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서 천육백만 원을 벌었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과연 인생이 바뀝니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 젊은 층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젊은 자녀들을 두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천육백만 원에 투자를 했어요, 평균적으로. 그런데 백 퍼센트 수익률이 나서 천육백만 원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지느냐는 거예요. 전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단순히 일부의 천육백만 원, 차 한 대도 살 수 없는 돈을 그냥 벌었을 뿐이에요. 물론 이 천육백만 원의 돈은 굉장히 큰 돈입니다. 굉장히 큰 돈이지만 이렇게 천육백만 원을 쉽게 벌었을 때, 이제 젊었을 때 특히나 돈을 쉽게 벌었을 때는 이 돈을 자기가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별로 없고 이 돈을 자기가 적절하게 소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 저도 주식을 투자하고 지금도 투자하고 여러 가지 위험 자산들을 투자를 하지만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오늘 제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 물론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또는 다른 투자에 대한 중에 선택의 최선이 주식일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를 저도 그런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이십 대, 삼십 대에 정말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오십만 원, 백만 원 적금을 넣어가지고 그 적금을 통해서 내가, 어, 부동산에 투자할 수 없다, 내 집 마련할 수 없다, 그 말이 정답이에요. 정답이죠. 왜냐하면 부동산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근데 정말 이십 대, 삼십 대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열심히 무언가를 하면 된다는 성취감을 느끼는 게 중요해요. 성취감. 이거는 이 성취감이라고 하는 것을 느껴보지 못하는 사람, 오십 살이 되고 육십 살이 됐어도 이 성취감을 못 느껴보신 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이 성취감을 느끼는 게 인생을 살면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절대 모으지 못할 만한 백만 원의 돈, 내가 최대한에 모을 수 있는 돈이 백만 원이라면 진짜 먹을 거, 쓸 거 이런 것들을 다 절제하면서 소비 패턴을 절제하면서 백만 원씩 적금을 일 년 동안 넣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면 내가 절대로 일 년 동안 백만 원씩의 적금을 넣을 수 없는 돈인데 내가 모든 것을 다 친구도 안 만나고 절제해서 백만 원씩 십이 개월의 만기까지, 적금의 만기까지 가게 된다면 내가 성취감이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적금은 저도 지금도 제가 적금을 넣고 있습니다. 왜 넣고 있냐면 제가 적금을 넣고 있는 게 이 적금을 통해서 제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넣는 게 아니에요.
내 생활 패턴을 절제하고, 그리고 내가 이 적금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넣는 것을 보면서 내 스스로 성취감을 느껴가는 겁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일정 부분의 돈을 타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성취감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를 얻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십 대나 삼십 대 때가 됐을 때는 내가 무언가를 해가지고 열심히 하면 될 수 있다는 성취감을 반드시 느껴봐야 돼요. 이런 성취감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자면, 제가 성취감을 느끼면서 제 인생이 변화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는 언제냐면, 제가 대학교를 늦게 갔는데 대학교를 가면서 대학교에서 제가 수석으로 다 졸업을 했습니다. 수석을 다 졸업을 하면서 대학 등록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았어요, 저는. 그러면서 그때 내가 정말 공부도 잘 안 하고 불량 청소년이었지만 나이를 들고 내가 간절히 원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대학교를 수석으로 다 졸업을 하면서 제가 그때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아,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을 노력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겠구나. 그러한 성취감을 얻고 나니까 제 인생이 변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영상들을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인 메시지를 드리고 하는 부분들, 많은 좋은 긍정적인 영향들을 많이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너무나 안타까운 건 그거예요. 지금 언론이나 미스 매체에서 이십, 삼십 대 이제 뭐 내 집 마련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많이 오른 집값, 그것 때문에 이제 부동산을 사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꼭 서울에 있는 십억짜리 아파트를 사야 됩니까, 여러분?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집 마련은 수도권 외곽 지역의 삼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삼으로써 하나하나 step by step으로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삼 기 신도시 같은 분양가 상한제의 공공택지 물량들을 내가 추첨제를 통해서 살 수도 있고, 결혼을 해서, 어, 특별공급을 통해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가능성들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얼마든지 열려 있어요. 내가 생각한 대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행동하게 되면은. 그런데 이러한 미스매치의 정보들, 그리고, 어, 많은 이공삼공들이 좌절하고 있다, 포기하고 있다, 그런 내용들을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제가 봤을 때 너무나 안타깝고, 만약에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십, 삼십 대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어, 이십, 삼십 대 자녀를 만약에 두신 분들이라면, 어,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의 끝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끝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인생의 끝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재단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내 마음가짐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행복하게 어떻게 살 것이냐, 그런 것들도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룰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십 대, 삼십 대 때 아까 얘기한 대로 주식에 천육백만 원 투자를 해서 대출 받아서 천육백만 원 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이 변합니까?
천육백만 원 벌었다고 여러분들의 인생의 끝이 육십 살, 칠십 살, 팔십 살의 끝이 이 주식 천육백만 원 뭐 일억을 벌었다 칩시다. 이 일억을 번다고 해서 단순히 운이 좋아서 벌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대로 설계한 대로 갈 수 있는 길을 만들 수가 있습니까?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또 같은 경우에 이십억, 삼십억을 만약에 당첨이 돼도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컨트롤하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시 가난한 사람이 되죠. 다시 가난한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십억이나 삼십억이 되는 그 돈을 본인이 컨트롤하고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돈이 들어왔을 때 그냥 펑펑 쓰고 친구들 돈도 주고 그냥 막 쓰는 거죠. 그러면 본인이 더 못한 상황으로 수준으로 더 떨어지는 거예요. 삼십 대라면 내가 최대한 한번 모을 수 있는 돈을 한번 일 년만 모아보세요. 그래서 최대한의 내가 적금을 들 수 있는 부분들을 적금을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이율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 중요하지 않아요. 그 이율이 오 퍼센트 되고 팔 퍼센트 된다고 여러분들 인생이 변합니까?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내가 포기하지 않고 이 미션을 수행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미션을 수행해 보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 성취감을 한번 느껴보라는 거예요. 이 성취감을 느껴보신 분들은 또 다음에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서 더 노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많은 지금 현재 안타까운 것은 많은 분들이 지금 경기도 많이 어려요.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많이 어렵거든요. 근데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희망을 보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절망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취준생이고 어려운 이 상황이라고 해도 누군가는 희망을 보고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결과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절망을 보고 야, 다 지금 취직도 안 되는데 뭐 쟤도 어렵고 얘도 어렵대. 절망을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생각의 차이에서 인생은 변화하게 되고 그리고 이 생각의 차이에서 인생의 순위는 바뀌게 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과 나의 인생이 틀려지는 거죠. 절망을 보느냐 희망을 보느냐. 그리고 이 희망을 보고 이 희망을 어떻게 내가 계획하고 구체적으로 한 발 한 발 내딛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틀려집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파트 청약이나 투자나 재테크나 인간관계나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하는데 저는 이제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굴곡들을 느꼈고 이제 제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빠지지 않고 보신 분들은 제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좀 아실 것 같은데 정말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겪었고 그런 상황들을 어, 헤쳐나갔고 지금도 그러한 어려운 상황들을 직면하고 있고 헤쳐나가는 과정입니다. 저도. 그런데 저는 한 번도 제가 생각한 게 안 될 거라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반드시 된다는 생각을 하고 되는 방법론을 제가 연구를 하고 구사를 하고 그리고 제가 느꼈던 이러한 성취감, 이런 성취감들을 통해서 앞으로의 더 높은 것들을 발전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 집 마련을 하기 힘든 무주택자분들, 그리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는 그겁니다. 절대로 희망이 없지는 않아요. 그 희망을 없애는 것은 본인입니다. 본인. 본인 스스로 그 희망을 믿고 가느냐 아니면 그 희망을 없애느냐는 본인이 선택하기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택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내 집 한 채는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습니다. 내 집 한 채 정도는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어요. 그거를 믿고 실행하고 행하는 자만 만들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셨다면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작은 실천을 통해서 하나의 성취감을 좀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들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공삼공의 세대들 그리고 무주택자 분들께서 위험하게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절대 옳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한다면 내가 안정적으로 어, 잃지 않는 원금을 확보해 놓으시고 번 외의 돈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적금 형식이라든가 아니면은 소액으로 경험을 한다는 관념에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돈을 어느 정도 번다면, 많은 돈을 번다면 일정 부분을 비율을 나눠서 이제 위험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너도 나도 없이 주식 투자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험이 있을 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조심해야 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본인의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어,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믿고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